오산시와 화성오산교육청이 한 초등학교 내에 수영장을 함께 만들고 있는데요. 정작 시설 운영은 서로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운영에 따른 예산 부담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배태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산시 원동초등학교입니다. 이곳에 수영장이 있는 다목적 체육시설이 들어선다는 소식에 아이들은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친구들이랑 물놀이도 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수영장이 생기면 재밌고 신날 것 같아요. 빨리 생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를 위해 오산시와 화성오산교육청이 각각 22억 원과 45억 원, 모두 67억 원의 예산을 만들었습니다. 수업 중엔 아이들이 사용하고 그 외 시간엔 학교 주변 주민들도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시와 교육청이 힘을 합한 겁니다. 그런데 예산은 확보해 놓고서도 시와 교육청이 수영장 운영 관리 책임은 서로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수영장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데에만 매년 3억 원 넘는 돈이 추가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자체 입장에서도 그런 부담이 있는 거를 그 막대한 예산이 계속 들어갈 것이고, 근데 그거를 뭐 지자체에서 결정한다고 해서 의회에서 또 승인을 해준다는 보장도 없는 거고. 교육청에서는 직접 운영을 할 수가 없고요. 만약에 시에서 운영을 못하면 학교에서 운영을 해야 되는데 학교에서는 그만한 시설을 운영할 만한 인력이나 뭐 예산이 없는 상태고.
교육청은 주민 사용 시설인 만큼 시청이 관리해야 한다는 입장, 반대로 시청은 학교 내 시설인 만큼 교육청이 책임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교육청과 시청은 각자의 주장만 내세운 채 벌써 한 달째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은 이미 다른 문화체육시설을 위탁 운영 중인 오산시설관리공단이 원동초 수영장까지 추가 관리해 줄 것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경우에도 오산시설관리공단이 적자를 떠안아야 하는 부담이 있어 수영장 운영 관리에 대한 논란은 사그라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태호입니다.